이겼죠. 로봇군에서는 얘가 대장이야. 얘가 어, 로봇군에서는. 근데 우린 뭐야? 우리 하려면은 뭐만 해야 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대장하라고, 대장. 대장. 근데 뭐다? 로봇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장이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줄 아주 강력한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 <laughs> 모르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어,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쪽 상단에 보이는 배너 보이시죠? 저희 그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 다 같이 축포를 어, 써야 되는 그런 게 있죠? 우리 다들 아실 거예요. 한주 라이트 메탈. 이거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하셨으면 수익 엄청 났겠죠. 그쵸? 자, 제가 이 날에, 어, 이 날에, 이 캔들이 그려질 이 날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여러분들 차트가 캔들이 여기까지만 그려졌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첫 번째 진입가 매수, 매수를 어디서 하겠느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디가 유리한 구간일까요? 어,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그냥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심각한 상태니까요. <laughs> 지금 이대로 주식을 하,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연락을 주십시오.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구간은 이 앞전 그 전고점 매물대를 돌파시킨 이 강한, 아주 강력한 그 상한가 봉의 중간 라인쯤 되는 여기가 유리하다. 그리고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이느냐, 여러 가지 기술적인 어, 부분이 집약된 부분입니다. 여기가 잘 보세요. 여기가 육천오백 원쯤 되는 강력한 round figure이고요. 상한가 봉의 중간 라인, 그리고 여기 십일 이평선이 올라오는 맞닿는 라인, 그리고 뭐다? 우리가 앞전 전고점이죠. 우리가 여기를 돌파시킬 때는 여기가 저항 라인입니다. 하지만 돌파시킨 이후에, 돌파시킨 이후에 내려올 때는 뭐죠? 지지 라인으로 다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다? 총 네 가지 이유가 있는 그런 좋은 자리였다. 하지만 한주 라이트 메탈은 무슨 관련주로 엮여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죠? 지금 이차전지죠. 이차전지로 엮여서 올라갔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차전지의 대장은 누굴까요? 대장. 누가 이차전지를 이렇게 이끌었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누구죠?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제가 내려오긴 하지만 유리한 자리지만 에코프로나 다른 이차전지 테마 내에서 그 대장주들의 그런 움직임들, 이차전지 섹터들의 그 움직임들을 같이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 에코프로 죽으면 이차전지 죽고 얘도 죽는데. <laughs> 그니까. 근데 뭐다? 그때 여기 이 라인에서 기가 막히게 조금은 반등을 했었어요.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는 반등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차전지나 에코프로가 죽고 하니까 뭐예요? 그냥 같이 죽죠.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이탈하면 자르라고 했잖아요. 짧게 그냥. 이탈하면 바로, 바로 자르라고. 한 이, 삼 퍼센트. 이, 삼 퍼센트 정도 자르면 되잖아요. 자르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라인에서 다시 잡아봐라. 여긴 진짜 더 강력하고 더 확신이 있는 자리다. 왜? 우리 거래 대금 봐보세요. 여기 앞에 캔들이 몇 개, 여기 앞에 어, 더 강력한 지지, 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막 이렇게 더 오랫동안 매집을 한 그런 구간이잖아요. 더 탄탄하게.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어, 집을 지었어요. 아파트를 지었어요. 아파트를 지었는데 이렇게 기초가, 기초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아파트에서 살겠어요? 아니면은 기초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이렇게 가는 이런 아파트에서 살겠어요? 이게 안전하잖아요. 그쵸? 이게 안전하죠. 그러니까 여기 기초가 이렇게 있잖아요. 기초 탄탄하잖아요. 여기 보니까. 그쵸? 거래대금 터치면서 여기서 짧은 매집 구간을 갇혀서 빵 친 거잖아요. 그쵸? 여기는 진짜 강력한 이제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일단 첫 번째. 그리고 또 강력한 그 뭐야 round figure 오천오백 원 라인. 자, 이걸로 해서 어, 여기서 샀으면은 짧게 수익이 며칠 만에 한 십 퍼센트는 납니다. 십 퍼센트는 나왔죠. 근데 여기 뭐 이렇게 해서 뭐 파신 분들은 어쨌든 대응을 잘 하신 겁니다. 이것도 수익을 냈으니까요. 우리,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뭐죠? 돈 벌려고, 돈 벌려고 하잖아요. 그쵸? 자, 수익을 잘 내셨을 거고, 여기를 이런 구름대 같은 이런 저항, 아니, 지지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았잖아요. 그럼 버텨보는 거죠. 버티면 뭐다? 자, 흔들 때 제가 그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 흔들 때 버티면 두 배다. 아무튼 제가 이런 말을 좋아하고 또 자주 쓰, 사용하는 그런 다, 어, 말이긴 한데, 어쨌든 흔들 때 버텼잖아요. 버텼으면은 뭐다? 갔잖아요. 갔잖아. 여기는 지금, 지금 최근 상승한 거는 이제 이차전지라기보다는, 어, 현대차 발 그런 호재 뉴스랑 해서 현대차랑 엮여서 요즘에 최근에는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무튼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 한주 라이트 메탈로 수익을 잘 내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거 뭐 진짜로 뭐 오천만 원만 사도 진짜 큰 수익이죠. 그쵸? 며칠 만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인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강력하죠. 차트. 차트 뭐예요, 여러분들? 아, 죽이네. <laughs> 죽이네 나와야죠. 그쵸?
자, 그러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우리 사명에서도 알 수가 있겠지만 뭐하는 기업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얘네들은 어, 인간형 이족보행 로봇 플랫폼, 그리고 협동 로봇, 그리고 천문 관측용 마운트 시스템, 이런 거를 이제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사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 <laughs> 자, 어, 매출은, 어, 조금 암담합니다. <laughs> 암담해요. 암담한데 시가총액이 얼마야 우리? 시가총액 얼마? 최근 상승, 이 대상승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여러분들 아셔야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나왔잖아요, 뉴스가. 어, 삼성 때문에 간 겁니다. 삼성 때문에. 시가총액 얼마야 이거 지금? <laughs> 이조 이천억짜리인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조 이천억짜리인데 실적 봐, 봐봐요. 근데 로봇이잖아요. 로봇, 로봇. 로봇은 우리 뭐예요? 미래산업이잖아요. 미래산업. 당장은 수익이 크지 않을 수 있어요. 어, 삼성이 미쳤다고 얘네한테 투자를 했겠습니까? 미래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수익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약간 메타버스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다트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어, 검색한 내용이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어, 이렇게 지금 보는 겁니다. 자, 협동 로봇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어, 해가지고 뭐 도와주고 이렇게 보조해주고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 초정밀 지향 마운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인간형 이종, 이족보행 로봇. 이거 무게 사십팔, 사십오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이렇게 됐네요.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최근에, 어, 이 대상승을, 올해 초부터 이 대상승을 누가 만들었, 만들었냐? 제가 삼성전자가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왜 만들었냐? 왜 그러냐? 하면은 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이만큼 그거 유상증자를 하겠다. 근데 이게 얼마야? 이게 얼마야? 알고 보니까, <laughs> 알고 보니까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가 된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삼성전자가 이, 이, 이 대 주주가 된다니까? <laughs> 다른 기업도 아니고 삼성전자가 날아간다고, 날아간다고. 왜? 삼성전자니까. 삼성전자니까 당연히 날아가지. 이거 이 날 공시 나온 날 저도 같이 이거 시장에 참여했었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파동을 다 먹지는 못했어요. 제가 이걸 다 먹, 먹지는 못했고, 대신에 이제 등락, 등락률이 있던, 강했던, 이게 지금 짧, 짧아 보이지만 이게 상한가봉입니다. 여러분들. 어, 상한가까지 갔다가 내려왔다가 그 다음 날에도 한 십이 퍼센트 올라가고, 이날 상한가 가고, 이거 엄청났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런 올랐던, 급등을 했던 이런, 이런 구간에서는 다 제가 매매를 했었습니다. 이거를. 어, 굉장한 종목이었죠. 로봇군에서는 얘가 대장이야. 얘가. 어, 로봇군에서는. 근데 우린 뭐야? 우리 하려면은 뭐만 해야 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대장하라고, 대장. 대장. 근데 뭐다?
로봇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장이라고. 알겠죠? 자, 해가지고 이제 그 삼성전자가 어, 이 대 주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 대 주주로 어, 올라간다는 그런 뉴스와 더불어서 이런 대상승이 나온 겁니다. 계속 이제 이런 그냥 모멘텀으로 계속 나, 간 거예요. 뭐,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은, 오늘 뭐 이렇게 로봇 섹터가 올랐죠? 이런 조정받는 구간에는 또 다른 섹터가 오릅니다. 이렇게 다른 섹터가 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섹터가 내려올 때는 얘가 로봇 섹터가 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테마의 순환매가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대상승을 한 겁니다. 지금 이렇게 대상승을 한, 한 이후에, 추가 상승한 이후에 길게 내려왔죠. 근데 어디서 상승했어요? 기가 막히게 이평선들이 수렴하는 부분에서 어, 상승을 했다. 뭐 딱히 뉴스도 없어요. 그냥 기술적인 반등입니다. 근데 우리 이거 지금 대장이잖아요. 대장. 이거 뭐 이렇게 내려와서 쭉 내려올 수도 있지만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뽑은 이유가 뭐겠어요? 상승할 확률이 더 높다. 상승할 확률이 더 높고 우리는 뭐 이렇게 뚫고 갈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낼 만한 어, 그런 구간이 반드시 어, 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뽑아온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 수익을 내려면 가장 선행돼야 되는 게 뭐죠? 매수. 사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laughs> 사야지 수익을 내지. 근데 어디, 어디에서 사느냐? 제일 고점에 들어가서 여기서 사서 버틸 거예요? 더 갈 거라고 하고? 아니잖아요. 유리한 구간을 찾아, 찾아야 되잖아요. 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를. 유리한 구간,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 매도가 혹은 뭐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았을 때는 이제 하는 손절가, 이런 거를 제가 알려드리겠다고요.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찝어서 어, 아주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영상에서 전부 다 풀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따로 연락을 해 주신 분들, 최소한의 성의잖아요. 그게. 모든 걸 그냥 공짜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영상 하나 딱 보고서는 이렇게 얻어가려고 하시면 그건 약간 조금 <laughs> 도의적으로 아니잖아요. 최소한 이게 연락이라도 아, 나한테 저한테 관심이 있구나, 성의라도 보이셔야지 제가 아, 야, 그래도 많이 알려, 알려드리죠. 자, 꼭 연락을 주십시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